왜 긍정적인 사고는 중요할까? 긍정적으로 생각해. 말처럼 쉽지 않은데 정말 중요할까? 사는 게 힘든데 마냥 긍정적이어야 할까요? 왜 긍정적인 사고가 우리에게 그토록 중요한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긍정적인 사고는 스트레스 상황을 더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감정에 덜 휘둘리게 돕습니다. 마음의 회복 탄력성을 높여주죠. 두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 향상입니다. 긍정적인 사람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좌절하기보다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하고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합니다. 이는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기 쉽습니다. 세 번째는 정신건강 증진입니다. 지속적인 부정적인 생각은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키울 수 있지만 긍정적인 사고는 자존감을 높이고 행복감을 증진시켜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인간관계 개선입니다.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밝고 긍정적인 사람은 더 매력적으로 보이며 원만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유리하죠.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사고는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이제 왜 긍정적인 사고가 중요한지 아시겠죠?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밝게 생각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